안녕하세요. 손지아입니다. 최근에 핸드폰용 무선 마이크를 하나 샀습니다. 지금 처음 이제 사용을 해보는데요. 제가 하도 기계치라서 고민을 좀 하고 있었더니 어떤 분이 우연히 이제 알려줬어요. 어휴, 힘들지 않아요. 아마존닷컴에서 이런 거 구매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좋은 듯 하고요. 예전에는 제가 녹음을 하면 손 대표에게 음성 파일을 보냈거든요. 그러면 이제 손 대표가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차가 있는 거예요. 이 소식은 세상은 빨리빨리빨리 돌아가는데 이게 녹음해서 파일 보내고 영상 만들고 하니까 시간이 좀 지체가 돼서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무선 마이크를 통해서 지금 오늘 처음 시도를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25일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엘에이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 오늘 오후에 잠깐 뉴스를 보니까 한국 시간으로 25일에요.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조국혁신당의 조국 대표가 중식당에서 비공개로 만찬 회동을 했다. 이런 뉴스가 떴어요. 이 회동은 이재명 대표가 먼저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연락을 했는데 인연도 길고 또 이번 선거도 사실 역할을 나눠서 치렀기 때문에 앞으로 전국 상황에 대해서 교감할 것도 있어서 한번 대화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화기애애한 그런 분위기였다고 하고요. 두 분이 과거 인연을 이야기하면서 각 한 병씩 고량주를 비웠다고 합니다. 고량주는 엄청 도수가 높잖아요. 조국 대표는 술을 좀 한다는 그런 인터뷰 내용을 제가 들어서 아는데 이재명 대표도 꽤나 술을 좀 하시나 봅니다. 고량주를 각각 한 병씩 비웠다고 하네요. 예전에 이재명 대표가 단식할 때요. 조국 대표가 단식하는 데 가서 방문을 하고 얘기도 나누고 응원도 하고 했던 그런 인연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두 분이 수시로 의제와 관계없이 자주 만나서 앞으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사안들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하고 또 조국혁신당하고 다른 의견이 없다, 이견이 없다. 그래서 서로 합을 맞춰서 법안의 추진이라든가 또는 수사의 진척이라든가 이런 거에 두 당이 함께 협력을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는 데 의견이 모아졌다고 합니다. 이게 항상 조국 혁신당이 처음 출발했을 때요. 더불어민주당하고 조국 혁신당과 갈라치기를 하려고 시도하는 부분이 좀 많았었잖아요. 갈등을 조장하려는 그런 분위기도 있었고, 그리고 또 선거가 끝나고 나니까 각 당마다 각자의 길로 이제 나아가게 되는데, 여기서 또 갈라치기 하려는 이제 분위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때 바로 이재명 대표가 우리 만나서 얘기나 좀 합시다. <laughs> 이렇게 해서 화기애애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 회담을 했다고 합니다. 갈라치기 완전히 한물 간 거죠. 아주 분위기 좋은 두 대표의 만남이었습니다. 사실요, 하룻밤 자고 나면 뉴스들이 또 생기고 또 생기고 업데이트되는 뉴스들이 계속 쏟아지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해병대 채상병 사망사건 수사 외압 의혹 계속 내용이 드러나는데, 당시에 임성근 해병대 제1사단장이 해병대원에게 나는 물에 들어가라고 지시한 적이 없다 이렇게 밝혔었거든요. 그런데 이 임성근 사단장의 주장을 반박하는 의견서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자, 이 사건도 좀 정리를 하자면은 좀 시간이 좀 걸릴 듯 한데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것이 도대체 임성근 사단장은 어떤 사람일까? 임성근 사단장이 과연 누구길래, 대통령실과 어떤 관계가 있길래 대통령실에서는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급히 호주 대사로 임명을 해서 호주로 가게 했을까? 그렇게까지 하면서까지 임성근 사단장을 보호를 해야 할 이유는 도대체 뭘까? 왜 이렇게 임성근 사단장을 보호하려고 할까? 이게 엄청나게 궁금해지더라고요. 이 일로 인해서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이 국방부 장관 자리에서 내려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임성근 사단장은 안 잘렸어요. 잘리지 않았어요. 원래는 해임 보직에서 이제 내려오는 걸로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바로 그 다음날 다시 복귀가 됐고요. 지금은, 이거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지금은 하여튼 어디서 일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거는 다시 제가 이제 자료를 모아가지고 이와 관련해서 소식을 정리할 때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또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관련한 소식도 있잖아요. 지금 핑퐁처럼 검찰과 이화영 전 부지사 측과 공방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 측에서 내용을 내놓으면 여기에 반박하고 검찰이, 그러면 또 거기에 대해서 이화영 전 부지사 쪽에서 그건 아닌데요? 이렇게 또 반박을 하면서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도 좀 정리를 해보면 이게 좀 처음에 발생했을 때 저는 4월 10일 날 그 이화영 전 부지사 측에 대한 내용을 그때 알게 됐는데, 왜냐하면 4월 8일 날 그 1심 재판인가 있었거든요. 거기에 변호사가 변론을 하는 내용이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그걸 보고서 알았는데 벌써 어머나 오늘이 24일이잖아요. 그 사이에 얼마나 그 내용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였겠어요. 이것도 한번 정리를 해야 되는데 말입니다. 자, 이번에는 엘에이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요즘요, 미국의 전국의 대학의 캠퍼스에서요, 그 이스라엘 정책에 반대하는, 가자 전쟁에 반대하는 대학생들의 시위가요, 장난 아니게 일어나고 있어요. 일단 엘에이로 와서 어제 USC에서 학생들이 텐트를 치고 농성을 벌였는데요. 93명이 체포됐어요. 그리고 캠퍼스 문 닫았어요. 엘에이피디가요, 그 대학 측에서 요청을 해서 경찰력을 캠퍼스에 계속 배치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고요. 신분이 확인되지 않은 사람이 학교에 들어왔는데 나가라고 했을 때 나가지 않으면 무단 침입 혐의로 체포한다고 엘에이피디가 경고도 했어요. 자, 보스턴에서는요, 에머슨 대학에서 오늘 새벽까지 시위가 있었고요. 시위대 108명이 경찰에 체포됐고요. 막 이러면서 몸싸움이 벌어졌겠죠. 이 과정에서 경찰관 4명이 다쳤다고 합니다. 오늘 에머슨 대학은 수업을 모두 취소했어요. 또 텍사스대 오스틴 캠퍼스에서는요, 시위와 관련해서 34명이 체포됐는데, 여기가 텍사스잖아요. 그래서 그 말탄 경찰들 있죠. 기마대를 포함한 그 진압봉으로 무장한 그런 경찰이 어이구 캠퍼스에 출동했대요. 그래서 학생들을 강제로 해산했대요. 이 과정에서 물리력이 발생이 됐는데, 여기서 체포된 사람 가운데요, 지역에 팍스 7의 사진기자도 포함되어 있었답니다. 이 사진기자가요, 현장에서 쓰러져 가지고요, 피를 흘리는 모습이 포착이 됐고 경찰이 응급 의료진을 불렀습니다. 피! 세상에 유혈 상황까지 벌어졌어요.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북쪽에 있는 폴리테크닉 대학이 있는데요. 이 대학에서는 시위대가 사흘째 건물 안에서 바리케이트를 치고 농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학교는요, 지난 주말 이후 캠퍼스를 폐쇄했고요. 수업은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에서는요, 대부분의 출입문을 잠그고 광장 진압을 하려고, 그러니까 광장에서 시위를 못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런데 그게 그렇게 성공적이지는 않았고요. 또 워싱턴 DC에서도 시위가 본격화되면서 캠퍼스 안에서 텐트 농성이 시작이 됐는데, 워싱턴 포스트 보도에 따르면은요, 조지 워싱턴대 캠퍼스 중심부에 약 30개의 시위 텐트가 설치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위대는 지금 당장 가자지구 점령을 끝내라 이런 팻말을 들고 시위를 했고요. 또 조지타운 대학에서도 오늘 오전에 약 100명의 시위대가 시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 18일에 컬럼비아 대학에서는요, 총장이 이제 요구를 해가지고 학교에 경찰이 들어왔는데 학생 100여 명이 연행이 됐고요. 텍사스 대학에 30여 명, 예일대 60여 명, 뉴욕 대학에서는 130여 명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정치권에서는요, 공화당 소속의 마이크 존슨 연방 하원 의장이 어제 컬럼비아 대학을 찾아가서 총장 보고 시위를 막지 못했다고 사퇴하라고 이렇게 요구를 했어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안 나올 수가 없죠. 학생 시위를 폭동이다 이렇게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대학마다 학생들이 요구하는 사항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학생들은 대체로 친팔레스타인 시위 개최 보장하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고요. 이스라엘에 무기를 공급하는 군용 무기 제조업체와의 거래를 중단해라. 또 이스라엘의 군사적인 노력을 지원하는 프로젝트에 대한 연구비는 거부해라. 이스라엘에게서 받는 자금은 투명하게 공개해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놀라운 일은요. 미국 가면은 언론, 출판, 집회의 자유가 있는 거잖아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는 대표적인 나라가 미국인데 평화롭게 시위를 하는 학생들을 막기 위해서 경찰이 캠퍼스에 들어와서 학생들을 연행하는 일이 2024년에 미국 땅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게 참 놀랍다는 게 많은 언론의 의견입니다. 이게요, 1960년대 베트남 전쟁에 관련해서 반전 시위가 엄청 거세게 일어났잖아요. 마치 그런 모습을 다시 보는 듯한 그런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역사는 반복되는 건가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손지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